그 어렸을 때 누나가 너무 오냐오냐 키웠어. 막 손으로 막, 막 집어먹고 막.
조회수 잘 나오는데요.
아, 그래요? 근데 그런 건 있어. 고정관념을 깨야 돼. 어?
음, 갑자기.
이런.
오, 괜찮으세요?
음. 안 참쳐져.
뱉으면 안 돼요?
이름을 조회수 올라요? 조회수 올라요? 아, 그래요? 맛있죠?
진짜 괜찮으세요?
배불러. 음. 소리는 계속 이거 내야 되죠.
에?
맛있다는 아. 느낌을 주려면 계속 닥칠까?
더 안 볼 것 같은데. 더 없어요. 음.
음.
에?
초밥 좋아하나?
맛있겠다. 완전 좋아요. 참치.
참치 초밥 좋아하나?
음. 먹어도 돼요.
먹어라. 뭘 먹어도 먹어도 돼요 하고 지만 먹는 게 문제긴 한데. 어? 어.
맛있다. 음. 음, 그러면 또 딴 거 없어요?
어?
다른 거 맛있는 거.
그.